지리는 주연티비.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 주제는 사빈 해안의 침식 과정 모형 만들기입니다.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가 답사 중 토지 확보를 위해 사빈 위에 직벽 방파제를 설치하고 그 위에 지은 아파트의 직벽 방파제가 앞으로 넘어가는 것을 목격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자연을 방파제를 설치하기보다는 원래 상태로 두는 것이 더 좋음을 모형 제작 영상을 통해 알리고 싶었습니다. 사빈 중간에 드러난 신문지가 보이시나요? 일 차 실험 시에 모래를 아끼려고 밑에 신문지를 깔아 모양을 만들고 그 위에 모래를 덮었어요. 그랬더니 신문지라고 하는 기반암의 영향을 받아 생긴 저 지그재그 모양 비치커스가 생성되었습니다. 비치커스뿐만 아니라 연안표류도 쉽게 볼 수 있었어요. 연안표류는 그림과 같이 연안류의 영향을 받은 퇴적물이 사선으로 올라갔다가 중력의 영향에 의해 수직으로 내려오는 것을